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말씀드렸듯이 식신에 대해서 어, 공부를 해볼까 해요. 식신이라는 것은 뭘까요? 밥식자, 어, 먹을 복이고 수명신, 복덕신들을 의미하는 건데요. 식신은 곡기이고 어떤 먹을 복을 의미해요. 그리고 잘 먹고 잘 사는 어떤 그런 복덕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말합니다. 의식주이고 생활이고 표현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식신은요, 솔직한 표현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나를 표현하는 것, 어떤 탐구심, 호기심, 내가 생하는 것, 내가 활동하는 것, 순수함, 이런 것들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식신은 일간 자체가 표현이 가장 순수하고 가장 어, 그 깔끔하게 나왔기 때문에 가끔은 냉정하다, 무정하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계획되고 상대방한테 어떤 말을 할지 이미 계획돼서 표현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가 음, 말하고 표현한 것에 대한 책임도 질 수 있고요. 그리고 허튼 말을 하는 경우가 없어요. 식신 같은 경우에는 잘 발달되어 있다 그러면 말솜씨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상대방을 배려하는 표현도 있기 때문에 어떤 그 지나친 표현도 아니고요. 가장 순수한 나의 호기심, 일간이 어, 보여주는 계획적인 어떤 호기심, 의지력, 어, 탐구심 이런 것들을 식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식신은 역할이 있는데요. 어, 식신생재라고 하는 재성을 생하는 역할과 어, 그리고 칠사를 합거하는 음, 그런 역할과 비겁을 설계하는 그런 역할을 식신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식신은요, 어떤 오행이 식신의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많은 그 변화가 있는데요. 만약에 목 식신일 경우에는 어떨까요? 목이 식신일 경우에는 그 목은 시작하는 능력, 출발하고 어떤 앞으로 쭉 뻗어나가는, 곧게 뻗어나가는 그런 능력이겠죠. 그럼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쭉 돌진할 수 있는 것이 식신의 어, 어떤 장점이라고 볼 수도 있고 어떤 모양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목식신일 경우에는 교육이라든가 어떤 건축 이런 쪽하고도 인연이 많을 수 있고요. 그리고 하나의 길을 가기 때문에 올곧다, 앞으로 쭉 전진한다, 어, 곧게 나아간다 이런 식의 표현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 공부하고 굉장히 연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수목식신격을 가지신 분들이 선생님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답니다.
만약에 화식신일 경우에 어떨까요? 화는 펼쳐지는 거, 어, 확산하는 거, 발산하는 거 이런 기운이 있는데요. 식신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표현하고 보여주고 발산하는 기운이 있으니 그 두 개가 만나면 그 역할이 더 배가가 되겠죠. 그럼 이런 사람들은 연예계에 진출한다든가 말을 하는 직업을 갖는다든가 언론, 방송 아니면 어떤 표현 예술이라든가 이런 걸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화도 말하는 능력이고 식신도 표현하는 능력이니 그것이 같이 만났을 때에 어떤 굉장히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도 있겠죠. 만약에 지나치게 많다고 아니면 없다고 하면 지나치게 많은 경우에는 약간 말이 앞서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 잘 살펴야 되고요. 화가 만약에 식상인데 없다 그럴 경우에는 표현을 못하는 거예요. 보여주지 않는 거죠. 그럼 나는 생각만 하고 보여주지 않으니 답답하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화는 또 불안함이잖아요. 그리고 어떤 역동적인 것도 있는데 이런 화 식상이 없다 하면은 우울증 이런 것도 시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상이 너무 지나치면 기본적으로 말조심을 해야 돼요. 식신은 조금 덜한데 이럴 경우에 상관이겠죠. 음, 만약에 토식상일 경우에는 토는 어떨까요? 중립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고요. 감추고 묻으려고 하는 거, 키워내려고 하는 거, 어떤 어머니의 성향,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식상이다, 식신이다 라고 했을 때는 음, 그 표현을 어떻게 하려고 할까요? 중재하려고 하고, 중개하려고 하고, 그리고 설득이라든가 설명하려고 하고, 어, 들어주려고 하고, 상담해 주려고 하고, 이런 쪽으로 갈 수 있겠죠. 토식상일 경우에는 음, 가장 식상답지 못한 행동을 할 수도 있는데요. 많은 표현을 하지 않고 오히려 들어주거나 안아주거나 감싸주려고 하는 이런 직업군하고의 연결성이 많을 수 있겠죠. 만약에 이 토식상이 없을 경우엔 어떨까요? 융통성이라든가 약간 숨고르기 하는 멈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부족하겠죠. 식상의 기질인데 토가 없다라고 한다 그러면 역시 표현 자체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금이 식상일 경우에는 어떨까요? 금은 결단, 결정, 멈춤, 그리고 어떤 선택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식상으로, 식신으로 발현한다고 하면 음, 어떤 직업군하고 어울릴까요? 군, 검경 이런 식으로 조금 어떤 생사여탈권을 쥐고 갈 수 있는 거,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하는 거, 그리고 판결을 내려야 하는 거, 그리고 좀 강인한 냉정함이 필요한 것, 금융계통도 괜찮겠죠? 이런 일들하고 많이 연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금식상이 없을 경우에는 어떨까요? 어떤 선택, 멈춤, 그리고 결정 이런 것들이 되게 우유부단하거나 아니면 선택을 잘 못한다거나 계속 생각만 하고 결정을 못한다거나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리고 수식상일 경우는 어떨까요? 수는 지혜를 의미하죠. 식상은 표현력이에요. 지혜를 표현한다. 이거 역시도 음, 생각을 표현한다, 뭐 연구한다거나 어떤 그 집중해서 뭔가를 탐구한다거나, 그리고 정신적인 부분 있죠. 영적인 부분, 그리고 자기 내면을 들여다봐 줄 수 있는 거, 이런 상담가의 역할을 한다거나 아니면 정신적인 어떤 종교인이라든가 이런 쪽하고 연결될 수도 있겠죠. 수식상이 없을 경우에는 어떨까요? 수가 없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어떤 응지, 응결하는 거, 이게 좀 가까워서 이렇게 붙어버리는 이런 기운이 없어요. 그래서 혼자 외로울 수 있고요. 수는 밤을 의미하기도 하고 고요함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이런 것이 없다라고 하면 어, 한 가지 생각에 집중하지 못하고 고요함이 없으니 잠을 잘 이루지 못할 수도 있고요. 음, 심할 경우에는 정신적으로 약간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건강적인 면이겠죠. 그래서 어, 이럴 경우에는 잠깐의 뭐 명상의 시간을 갖는다든가 요가 같은 운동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식상은요, 표현하는 능력이고 주는 마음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전에 어, 제가 공부할 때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요. 무식상인, 식상이 아예 없는 사람들은 인색하다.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식상이 없는 사람은 웬만하면 만나지 마라, 이런 말도 있을 정도로 어떤 뭔가 베풀어주고 주는 마음인데요. 그런 것들은 이제 내 사주가 만약에 식상이 없다 했을 때는 인위적으로라도 그런 마음을, 그런 행동을 한다면 그런 걸 보충해 줄 수 있는 어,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주를 보는 이유는요, 내가 없는 것은 채워 넣어주고 있는 것은 과하니 하지 마라 라는 지혜도 얻을 수 있으니, 여러분들 각자 자기의 사주를 볼 때 내가 어떤 것을 식상으로 쓰는지, 이것이 없는지 있는지 아니면 많은지 적은지 잘 파악하셔서 그 부분을 보충하신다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기회가 된다면 각 오행별로 없을 때 어떻게 보충하면 그 기운을 얻을 수 있는지 한번 시간을 잡아서 음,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늘은 식신에 대해서 했어요. 내일은 음, 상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어, 잘 들어주셨는지 감사합니다. 내일 뵐게요.